안녕하세요. 예, 부티나라 올라공주입니다.
완전 깨끗해져. 대박. 가까이서 봐도. 음.
여름 내내 잘 놀고 왔더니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뭐냐면, 여러분은 안 그러신가? 나라님들 피부가 막 거칠거칠하고 왠지 잡티도 많아지고 까무잡잡한 게, 아, 여름 한철 지냈을 뿐인데 한 이 년 나이 들어 보인다 이런 느낌 우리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고스란히 늙을 순 없지, 그래서 부티나는 케어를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어저께 그저께 한 이틀만 했는데도 조금 예뻐지지 않았나요? 반짝반짝하지 않나요? 네, 역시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제 비법 소개해드리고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그리고 또 이 계절에 너무 맞는 재료들이니까 어, 딱 이해하실 거예요. 재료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준비물, 짠! 흑설탕, 짠! 백화수복 정종입니다. 우리가 명절 때마다 선물로 정말 많이 받는 거죠? 어, 홍삼 한 포짜리, 그리고 아니면 엑기스, 뭐 다 좋아요. 이런 베이스로 된 것도 좋고. 음, 너무 간단해. 이게 진짜 포인트 뭐냐면, 우리가 한가위 명절을 앞두고 있잖아요. 명절 지나면 다 우리 집에 그냥 있는 것들이야. 그래서 흑설탕, 그리고 차례 지내고 남은 정종, 거기다가 홍삼 엑기스, 이것만 있으면 다 예뻐질 수 있어요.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흑설탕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각질 관리나 어, 아니면 결 보습이나 이럴 때 진짜 많이 써요. 꿀은 좋은 게 어, 느낌도 되게 좋고 보습에 훨씬 플러스라면, 흑설탕은 피부 결을 정돈하는데 진짜 좋아요. 각질 케어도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착한 흑설탕. 그 정종은 저는 사실은 이렇게 집에서 차례 지내고 남은 정종을 언제 쓰냐면, 예, 반신욕 할 때 조금 풀어넣어요. 그러면 온천수가 따로 없어. 피부가 매끈매끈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발효주잖아요. 그래서 정종과 흑설탕이 만나면 정말 서프라이즈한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아, 이것만 해도 이렇게 좋구나, 이런 경험을 하는데, 플러스 이번에는 홍삼, 홍삼 엑기스가 들어가잖아요. 홍삼은 사포닌이 일반 다른 데에 들어있는 사포닌하고 달라요. 그래서 뭐 진생 사포닌 이런 표현도 하거든요. 피부를 탄력 있게 쫀쫀하게 만드는 게 임상으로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홍삼, 그리고 흑설탕, 그리고 정종, 이 세 가지의 만남은 피부를 나쁘게 할 수가 없어. 어. 오케이, 너무 좋죠. 너무너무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쓰기는 더 간단하고 효과는 천 배? 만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저께 그저께 좀 했거든요. 그 전보다 좀 나은 것 같지 않나요? 그렇게 이렇게 광이 숑숑 그냥 그냥 화장하고 앉았는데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열심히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고 그리고 쓰고 우리 또 예뻐지자고요. 고고고! 우선 준비물은 흑설탕, 그리고 저는 조금 입자를 곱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좀 갈려고요. 양은 어느 정도 하냐면 이 유리병에 한다 그러면 유리병의 삼분의 이를 흑설탕으로 우선 채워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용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흑설탕 삼분의 이에 정종 삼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음, 되직하다고 생각하시는 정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곱게 하기 위해서 흑설탕을, 흑설탕 입자가 너무 굵으면, 어, 암만 해도 얼굴에 러블링을 하거나 이럴 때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우리가 이걸 녹여서 쓸 거긴 하지만 좀 덜 녹은 상태로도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삼분의 일을 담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얘를 너무 꾹꾹 밟아서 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약간 공기층이 생길 수 있을 정도의 여유분을 가지고 이렇게 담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홍삼, 음, 많이 남아도는 작년에 선물 받은 홍삼 액기스를 뜯어서 부어주세요. 오. 그리고 난 다음에 네, 요 정도 담길 정도, 요 정도를 해서 흔들지 마시고 가만히 두시면 되거든요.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 홍삼까지 넣었잖아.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숙성하시면 되거든요. 짠! 저는 우선 클렌징을 할 때 클렌징 오일을 쓰거든요. 클렌징 오일에도 지금 보이세요? 이렇게 우리가 만든 비법의 약간 술 냄새가 같이 나네요. 그래서 이것만 해도 사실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기분 좋은, 아, 내 피부가 이렇게 매끈매끈했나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음. 세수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차로 폼 클렌징을 할 때도, 아, 좋네요. 이렇게 섞었어요. 그러면은 폼 클렌징 자체가 되게 매끄러워지거든요. 음. 제가 폼 클렌징은 일 분 정도 러빙해주는 게 좋다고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세요? 그래서 이렇게 풀고 풀고 러빙을 할 때 이렇게 눈가나 팔자나 입가 주름은 손가락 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힘을 안 주고. 음. 와, 지금 보이시죠? <gasps> 완전 뽀얘. 짠! 완전 깨끗하죠? 네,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음. 어, 세수만 하고 왔는데 진짜 깨끗하지 않나요? 어, 여기선 필요한 게, 예, 아, 보이시나? 슬림 화장솜. 슬림 화장솜 제가 다이소에서 샀어요. 얼마큼 슬림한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쳐. 이렇게 비칠 정도로 슬림한 화장솜을 팔아요. 이거를 우리가 만든 비법 엑기스에 우유를 담가가지고 이렇게 놓으면은 그냥 온 식구 하루 예뻐지게 딱 좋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예쁘게 클렌징을 했지만 클렌징하고 닦고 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좀 붙여놔 주시는 거죠. 제가 만든 비법이 세안으로만 쓰기 너무 아깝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제가 오늘은 우유랑 했는데 남은 청주를 더 부어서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고서 그냥 티비 한 이십 분, 삼십 분 보시다가 떼어내고 물로만 한번 헹궈, 헹궈만 주셔도 와, 내 피부가 정말 호강을 하는구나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흑설탕, 그리고 정종, 그리고 작년에 먹다 남은 홍삼 액기스를 준비한다. 어, 유리병 삼분의 이만큼 흑설탕을 갈아서 넣어주고, 정종이 흑설탕이 잠길 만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를 넣어주고, 그리고 홍삼 액기스를 넣어서 이틀 정도 숙성을 시킨다. 그 다음에 세안할 때, 샴푸할 때, 그리고 바디 클렌저로 닦을 때 같이 도포해서 써도 좋고, 우유나 청주를 더 첨가해서 이런 식으로 예, 화장솜 팩을 하셔도 좋다. 오, 너무 좋죠. 이렇게 간단하고 예뻐질 수 있는 비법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착한 올라 이 상태로 끝냅니다.